구월 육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슬라임 랜처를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소문에 의하면 비오비는 닌겐 치킨 좀 줘요? 뭔 소리지? 뭐지? 밥은 닌겐 치킨 좀 줘요? <clears throat> 자, 저번에 연구소까지 제가 언락을 하고 게임을 그만뒀었는데요. 자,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조금 몰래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그 좀 다양한 슬라임을 이 보석을 좀 채취하려고. 자, 이 사냥꾼, 사냥꾼하고 꿀하고 섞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폭탄하고, 뭐야 너 들어가 임마. 그리고 여기는 방사능, 뭐야 왜, 들-, 왜 나가, 들어가. 너무 많은가 양이? 학생 적은가? <laughs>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핵 폐기물 버려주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관리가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야, 보석 뛰쳐나오는 거야. 야, 이거 너무 많은가 봐. 애들 다 뛰쳐나오네. 이 핵 폐기물 녀석. 저리 가. 어. 아, 다 나오는데? 잠깐 왜 나오는 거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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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근데 너무 꽉 차긴 했다, 얘네들. <laughs> 좀 많은데? 오, 야, 잠깐만. 야, 탈해 되겠어, 이러다가. 야, 야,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핵 폐기물 버려. 아이, 방사능 봐. 아유, 찐해. 비켜요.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이씨. 나가, 이씨. 왜 나왔어? 너 나가. 어? 아, 오케이. 낮이라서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아, 깜짝아. 아휴, 깜짝 놀랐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방사능 친구하고 야광이랑 섞여 있고요. 저쪽에도, 저쪽에도 지금 키우고 있는 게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자, 이쪽에는 누가 있나요? 어떤 친구들이 살고 있을까요? 숲속의 그 친구들. 여기는 암석이랑 그 빨간 애들. 솔직히 값어치는 그렇게 없는데 연구소에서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어서 쓰는 거고요. 여기는 고양이하고 꿀이 섞여 있네요. 꿀을 섞는 이유는 효율이 좋아서. 어. 아마 꿀, 꿀 친구에다가 그거 먹이면은 보석이 잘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 이거 뭐지? 이 열매를 먹이면은 효율이 좋거든요. 자, 보석은 뭐 그냥 넣자.
자, 그리고 저는 새롭게 여행을 떠날 겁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 밥을 좀 먹여놓죠. 민트맹고, 맞아. 민트맹고. 따가지고 애들 밥 좀 먹이고 갑시다. 왜 두 개밖에 빨리빨리 일 안 해? 어? 그래. 어? 진지하게 이렇게 빨리빨리 해놔야지. 뭐 하고 있어? 어? 아, 근데 밥이 별로 없네. 이거 좀 더 나무 좀 많이 심어야겠어. 이게 지금 밥이 별로 없네요. 큰일 났네. 자, 일단 저는 여행을 떠날 겁니다. 아, 이거 물보석. 자, 오늘의 목표는 뭐냐면 어, 약간 좀 새로운 지역을 언락을 해가지고 새로운 새로운 슬라임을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이거 좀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좀 가져가 주면 좋겠죠? 뭐야, 넌 죽을 운명이구나. <laughs> 자, 갑시다. 아유, 더럽게 많네 진짜. 얘네는 이 좀 유해종이에요. 따지자면 비둘기랑 비슷한 존재들이거든. 이런 거는 조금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저희가 강제적으로. 위험해, 위험해. 이런 게 많이 있으면은 좀 위험합니다. 국가 차원에서 나서야 돼. 좋구요. 이해하시죠? 이해해 주시죠? 야, 여기 고맙다. 어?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암석보석 누가 나한테 줬냐? 먹어. 자, 이쪽으로 가면은 제가 언락을 해놨거든요. 여기 이제 방사능 그 으, 무서운 친구들, 방사능 친구들이 나오는 곳인데, 자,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채석장이에요. 채석장 맞나요? 맞을걸요? 어쨌든 자, 이 채석장, 인디고 채석장에서 뭘 설치할 수가 있는데 무슨 키였지? 설치할 수 있는 키가? 그 키가 뭐죠? 잠시만. 옵션, 옵션 입력, 장치 모드가 T? 아, 여기 있다. 자, 여기다가 초보자의 드릴을 넣을 거예요. 드릴 놓는 거 맞지? 여기다가.
오케이. 설치. 자, 드릴 설치했고요. 이, 어, 오케이. 어, 화이팅! 자, 타르의 비지엠이 들리는데요. 타르 친구들 화이팅! 다 먹어버려. 어. 타르는 정의의 사도들입니다. 예. 화이팅. 아우, 각달기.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Pod? Treasure pod 어떻게? 아씨! 난 먹지마. 난 먹지마. 난 너네 팀이다. <laughs> 정화자들. 타르 약간 근데 정화자 역할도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타르가 싹 다 먹어버리고 이 슬라임들을 싹 다 먹어버리고 얘네가 먹을 게 없으면 자기들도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새롭게 태어나는 거야. 새로운 땅이 되는 거지. 약간 뭐랄까? 옛날에 지구에 공룡들이 많이 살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운석 한 방으로 운석 한 방으로 싹 다 사라지고 새롭게 어? 땅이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거랑 비슷한 거지. 어, 근데 너무 많다 여기. 야, 타르들 밖으로 나오세요. 집합! 집합! 사열종대로 집합. 자, 일로 들어갑시다. 자, 이 친구 암석. 암석 슬라임, 암석 고르도가 좋아하는 아이템이 이제 아, 야채인데, 야채 중에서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걸 텐데, 그 양파랑 같이 나오는 그게 뭐지? 암석이 좋아하는 게 아마 하트비트. 하트비트네? 하트비트 마침 네 개 있네요. 자, 먹고 당근도 먹고. 하트비트를 구해와야 되는데 하트비트 어디서 구하지? 야, 비켜. 하트비트, 하트비트, 하트비트. 이거 하트비트야? 하트비트는 나무에서 자라는데? 아, 이런 하트비트를 안 가져왔네. 아, 있다, 있다, 있다. 포고프루트인데? 야, 다 죽고 싶어? 어? 일로와, 일로와. 하트비트가 없네. 하트비트 구하러 갑시다. 하트비트. 제가 깜빡했네요. 예, 하파, 하, 하트비트를 들고 와야 되는 것을 깜빡했네요. 자, 여기에 있을 겁니다. 아, 애들 진짜 지나가기만 해도 툭툭 쳐 한 대씩. 슬라임들이 교육이 잘못됐어.
어깨빵을 너무 잘해. 혹시 하트비트 보신 분들 계시나요? 하트비트 잠시만요. 하트비트가 어디? 아, 이건 아닌데. 나왔다. 정화자들 일로 오세요. 저기로 가세요. 저기. 하트비트 어디 있을까요? 이 나무 뭐지? 이 나무 각달기인가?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우리 집인데? 아, 맞아. 우리 집에 우리 집에 야채 되게 많아. 나 이쪽에 야채 야채 키워놓은 거 있는데. <gasps> 그치, 여기 다 가져가자. 여기랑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건 포그프루트인데. 여기 여기. 그래 그래. 양파 양파 야채죠? 양파가 과일은 아닐 거 아니야, 그쵸? 좋았어. 야, 야채 많이 챙겼다. 이거 갖다 주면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Fruit. 야, 여기도 있다. 야채 많네. 야채 밭이네 여기. 가자 가자 가자. 돌아가는 거야. 여기 아닌데? 잘못 왔네요. 자, 얘네는 자, 특별히 이거 먹여주시고. 자, 먹고 있어. 너네도 이거 먹어, 돼지들아. 쟤네 잡식이라 아무거나 다 먹거든요. 돌아갑시다. 야채를 많이 챙겼으니까 거기에는 무슨 슬라임이 있을지. 지금 제가 가는 곳이 채석장 안쪽이거든요. 채석장 안쪽. 아까 분명히 여기다가 타르 놨는데? 타르가 졌나? 야, 타르도 이기는 당신들은 도대체. 아! 당근 삼십 개면은 충분히 커버 되겠죠? 아무리 돼지 녀석이라고 해도 삼십 개면 충분할 거야. 여기 또 있다. 좋아 좋아.
야! 삼십 개다. 일단 양파 먹어. 그 다음 이거 먹어. 에이, 설마, 설마요. 됐다, 됐다, 됐다. 우후! 열렸죠? 자, 여기서, 여기서 당근이 나와주시고. 열쇠 없나? 열쇠? 아, 뭐야. 야, 잠깐만. 열쇠 없어? 그냥 텔포가 열리는 거야? 열쇠 없이 텔포가 열렸네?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이상한 곳으로 텔포가 열렸네요. 잠깐만, 이거 우리 집 쪽 같은데? 아, 여기랑 뚫려버렸구나. 채석장 지름길인가봐. 채석장 지름길. 어, 상자 하나 더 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씨, 때리지 말아봐. 옆쪽에 길이 하나 있긴 한데, 잠깐만. 옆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갈 수 있는데요? 밑에도 길이 있어. 가는 길 맞나? 길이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가도 뭐 근데 별게 없을 것 같은데? 쟤는 어디서 나온 거야? 아니 뭐야, 왜 뚫었어 이럴 거면. 자, 다시 채석장으로 돌아갑니다. 채석장에서 한번 안쪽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죠. 이런 포드 같은 건 어떻게 여는 거지? 얘들아 안녕. 아 맞아, 여기서 방사능이 나오고요. 방사능 친구들이 나오주고. 집에 많죠? 우리 집에 많아요, 방사능 친구들. 그리고 여기는 물슬라임들, 귀여운 물슬라임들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온 김에 이거 좀 가져갑시다. 이거 구하기 힘들거든 사실. 아니 포드 어떻게 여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고마워. 이게 좀 비싸요. 물, 물슬라임이 이게 키우기가 좀 까다로워서 보석을 얻기 힘든데 여기서 좀 챙겨주시고요. 저기 갈 수 있는 거야? 저 동굴인가? 한번 가볼까요? 죽을 텐데 이거 잘못하면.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잠깐 맵, 맵을 보자. 맵을.
잠깐만, 어디로, 어디로 갈 것인지. 자, 이렇게 가서 어디로 가야 돼? 내가 안 가본 곳으로 가려면 다 가본 길 같은데 여기, 그쵸? <laughs> 여기, 여기 가야 되나? 잠깐, 우리 집이 어디지? 오케이, 이쪽으로 갑시다. 동굴은 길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저기 길이 아니야. 아씨, 왜 길이 끝인데 여기가? 갈 길이 없는데? 아, 비켜, 씨! 자, 여기도 어, 폭발 슬라임, 폭발 슬라임이랑 독 슬라임이 두 개 있어. 방사능, 방사능들. 길이 좀 애매한데? 자, 해골바지가 떠있는 걸로 봐서는 위험한 길 같아요. 안녕, 안녕. 반갑다. 절로 가야 되네. 당근 꾸준히 챙겨주시고 이쪽으로. 여기 텔포인데? 이게 무슨 텔포지? 뭐야? 우리 집에 이런 텔포가 있었어? 아, 뭐야? 집으로 그냥 와버렸어. 아니 씨, 뭐 이런 텔포가 다 있지? 편도인데요, 편도. <laughs> 편도 텔포. 뭐야? 어? 편도였습니다. 예. 이상하네. 일단 최대한 고르도를 많이 찾아가지고 열쇠를 얻어야 되는데 이 고르도들이 이게 빡시네. 어디 새로운 공간 갈 데 없나? 어, 이상하네. <laughs> 원래 고르도를 열면은 열쇠를 주고 그 열쇠로 다른 곳을 열어야 되는데 이사, 이상한데요? 어, 다시, 다시 가볼까요? 아, 맞아. 그, 그 텔포 있지. 그 뒤쪽 텔포로 가자.
아, 이거 길을 모르겠어. 좀 팔아볼까? 몇 개 좀? 몇 개 팔아가지고 꿀 좀 팔자. 꿀은 솔직히 좀 너무 많거든요 지금. 꿀 좀 팝시다. 꿀 좀 팔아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있나요? 보물 절단기 사천오백 원. 아, 아, 이걸, 이거를 사면은 그 treasure 포, pod를 열 수가 있나 본데요? 심장 모듈, 파워 코어. 아, 파워 코어도 하나 갖고 싶은데. 일단 파워 코어도 하나 사고 보물 절단기를 열자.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 금방이죠? 자, 꿀보석하고 얘는 각달기 먹니? 또 먹어. 방사능. 좋아. 이 정도 보석이면은 사천오백 원 되지 않을까요? 모자르다, 모자르다, 모자르다. 괜찮아. 나에겐 야광보석도 있어. 좋아요. 야광보석하고 사냥꾼, 사냥꾼 보석. 좋아. <laughs> 전부 다 투자하는 거야. 됐다. 딱 사천육백 원이죠? 그러면 하나 살 수 있어요. treasure pod를 열 수 있는 보물 절단기를 구매해줍니다. 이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구. 자, 그리고 다시 텔포 타러 가죠. <laughs> 삐진 거 봐. 처먹어. <laughs> 이렇게 먹으면은 애들이 이렇게 뱉어줄 겁니다. 몇 개 안 뱉었네? 야, 얘네 왜, 왜 안 뱉지? 빨빨빨빨 뱉어봐. 얘는 아직도 이거네.
갑시다. 아, 근데 야, 잠깐만. 이쪽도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이쪽 길도 한번 가볼까요? 이쪽도 궁금하긴 하네요. 고양이 보석. 타르가 되어라. 여기 좀 정리해줘. 고마워. 이쪽 섬은 뭐지? 저쪽, 저쪽도 섬이 있는데 저기는 어떻게 가지? 뭐야 이거? 왜, 왜 여기가 막혔어? 좋아요. 아, 뭔가 새로운 슬라임을 보고 싶은데, 새로운 슬라임을. 어? 여기 막혔네. 아, 여기로 열쇠를 뜨는군. 근데 왜 열쇠가 안 나오냐고. 고르도를 열었는데. 새로운 고르도를 찾아야 돼. 그 녀석으로 열쇠를 얻은 다음에 여기를 뚫어야 되네. 그렇다면은 일단 돌아가고요. 어? 아, 저기 텔프 있다. 아, 여기 섬, 섬이네. 이 섬에 뭐 있죠? 여기 물 슬라임들이랑 또 여기도 새로운 슬라임은 없을 거야 아마. 혹시 고르도 없나요? 고르도? 어? 저 위에 뭐 있는데? 아닌가? 아, 이거 키보드 스페이스바가 잘 안 눌려요. 아, 바꿔야겠다. 그냥 여기 섬일 뿐인가요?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나? 이런데 뭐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섬이 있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뭔가 새로운 슬라임이 있다던가 아니면은 뭔가 새로운 아이템이 있다던가. 그냥 만들어 놓은 섬인가? 지금 제 키보드 스페이스바가 아예 그냥 들어가 있어요. <laughs> 스페이스바가 눌려있어. 어? 잠깐만, 이 동굴은?
오. 아니 뭐야? 아니 뭐 별것도 없는데? 다시 돌아가자. 돌아갑시다. 어. 자, 열쇠를 구하고 다시 와야 된다. 예, 열쇠를 구하고 다시 와야 되니깐요. 새로운 고르도를 찾아서 다른 대륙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을 한번 가볼까? 이쪽, 위쪽 대륙. 지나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뱉어주시고. 어우, 다 떨어졌어. 민트 망고들 다 떨어진 거 좋았고요. 다 주워서 여긴 안 떨어졌네. 자, 넣어줍시다. 민트 망고가 별로 없어. 근데 애들 줄 수 있는 게 없다. 쟤네는 굶어야 돼. 저쪽에 있는 애들은. 미안해 얘들아. 아빠가 미안해. 어쩔 수 없는 거 알지? 밥이 없어. 아, 여기도 좀 늘려야겠다. 여기 땅 늘려가지고 농장 좀 개설을 해야겠어요. 여기서 어떻게 가지 길을? 여기, 여기서 아까 집으로 가졌죠? 집으로 가는 텔포였고, 이 위로 갈 수가 없고. 아, 집, 집에서 해야겠네 이거. 괜히 왔다. 자, 잘 보세요. 그냥 천천히 걸어가야 돼. 야이씨. Treasure pod도 열 겸 그냥 천천히 한번 가봅시다. 아, 아, 아니 옆에 지나가기만 해도. 근데 민트망고가 많이 열렸는데? 음.